말씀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27장입니다. <coughs> 마태복음 27장 45절부터 54절입니다. 오늘 예수님이 2000년 전에 십자가에 죽으신 이제 금요일이죠. 그때 이제 성경에는 예수님이 죽으실 때 하셨던 말씀, 그걸 가상칠언이라고 합니다. 일곱 마디의 말씀을 하시고 이제 돌아가셔요. 그 중에 두 말씀이 오늘 본문입니다. 27장 45절부터 우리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제6시로부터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제9시까지 계속되더니 제9시쯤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질러 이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는 곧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 거기 섰던 자 중 어떤 이들이 듣고 이르되 이 사람이 엘리야를 부른다 하고 그 중에 한 사람이 곧 달려가서 해면을 가져다가 신 포도주에 적시어 갈대에 꿰어 마시게 하거늘 <clears throat> 그 남은 사람들이 이르되 가만두라, 엘리야가 와서 그를 구원하나 보자 하더라. 예수께서 다시 크게 소리 지르신 후 영원히 떠나가시니라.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고 땅이 진동하며 바위가 터지고 무덤들이 열리며 자던 성도의 몸이 많이 일어나되 예수의 부활 후에 그들이 무덤에서 나와서 거룩한 성에 들어가 많은 사람에게 보이니라. 백부장과 및 함께 예수를 지키던 자들이 지진과 그 일어난 일들을 보고 심히 두려워하여 이르되 이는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다 하더라. 성경에 보게 되면은 <clears throat> 이제 시간이 많이 나오죠. 근데 유대인들의 시간은 뭐냐면은 오후 6시부터 그 다음날 새벽 6시까지를 이제 하루의 시간으로 계산하는 그 시간력이 있어요. 그리고 오늘 성경은 9시라는 말은 뭐냐면은 거기다가 우리나라 6시간을 더하면 우리나라 정시 시간입니다. 그러니까 9시 그 말은 뭐냐면 오후 3시를 얘기를 하는 거죠. 십자가 그 당시는요, 가장 극악한 죄수들, 그러니까 이제 사형 그 위에 더 큰 형벌이 십자가에 죽이는 이제 형벌이었어요. 근데 예수님이 그렇게 형벌을 받을 만한 일을 하신 적은 없잖아요. 근데 성경대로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실 것을 말씀을 하신 것이죠. 근데 십자가에 죽을 때는 그냥 고의 죽이지 않습니다. 가장 수모와 능력을 주고 조롱을 하고 가장 고통을 주고 괴로움을 주면서 죽이는 것이 십자가의 죽음입니다. <clears throat> 먼저 십자가에 <clears throat> 사형 판결 받은 죄수는요, 39대 채찍을 때립니다. 근데 그냥 채찍이 아니에요. 가죽인데 가죽 끝에는 이제 납덩어리, 낚싯바늘 같은 동물의 뼈들 이런 거를 주렁주렁 매달죠. 그럼 한 대 후려 갈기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 채찍이 몸을 휘감고는 끝에 있는 납덩어리나 이 짐승의 뼈들이요, 살을 파고 들어가는 거죠. 그럼 이제 땡기면 어떻게 됐어요? 그 마찰에 의해서 살 가지고 벗겨져요. 그리고 끝에 있는 납덩어리의 살점이 떨어져 나가죠. 그렇게 39대를 맞으면은요, 온 뼈가 다 드러나고 뼈가 이제 으스러지는 이런 이제 고통을 겪게 됩니다. 그럼 거기서도 살아남은 죄수가 있다면 자기가 못 박아 죽을 그 십자가 횡대를 이제 어깨에 메고는요, 골고다 언덕으로 올라가요. 그럼 올라갈 때 사람들이 그냥 안 보겠죠. 너는 마땅히 저주받은 인간이다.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침을 뱉고 머리털을 뜯어내고 그리고 따귀를 때리고 발로 차고 온갖 저주와 온갖 욕을 다 내뱉어요. 그렇게 가다가 쓰러지고 가다가 쓰러지고 반복하면서 골고다까지 온다 가게 되면은요, 이미 준비되어 있는 십자가 형틀에 손과 발이 묶이고요, 양손의 대못과 그리고 양발을 포개서 대못을 박습니다. 그리고 이 죄수가 죽었는지 확인하는 방법이 뭐냐면은 도구를 이용해서 이제 무릎에 끼워놓고는 그걸 돌려버리면 이제 그 죄수가 이제 무릎이 꺾이면서 아무 반응이 없으면 이제 죽은 게 확인되는 거죠. 근데 예수님은 성경에 보게 되면 그 몸이 온전하게 되었더라 그 말씀대로요, 로마 군사들이 예수님의 무릎을 꺾지 않고요, 그 허리에 창을 꽂았어요. 그리고는 성경이 이렇게 말합니다. 그의 몸에서 물과 피가 쏟아지고 운명하셨다라고 말하죠. 그러면 예수님이 금요일 날 우리나라 시간이죠, 오전 9시에 못 박히시고 오후 3시에 이제 운명을 하십니다. 그때 예수님이 6시간 동안 십자가에 매달리면서 7마디를 하셨어요. 그걸 우리는 이제 가상, 십자가상이라고 하죠. 가상칠언 이렇게 말합니다. 그 첫째가 누가복음 23장 34절에 나옵니다. 예수님 이렇게 절규하시죠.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합니다. 마지막 고통 속에 죽어가시면서 하시는 말씀이 용서의 말씀을 하세요. 그건 단순하게 너희들이 몰라서 나를 죽이는구나, 그런 법적인 용서, 도덕적인 용서, 윤리적인 용서가 아니에요. <clears throat> 근본 용서를 말하는 거예요.
창세기 3장에 빠져있는 이 죄인들이 하는 짓 자기들은 모르죠. 예수가 십자가에 죽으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지도 모르고 정말 자기들이 못 박아 죽여버리는 그 예수가 하나님이신 그리스도란 걸 몰라요. 그러니 그렇게 할 수밖에 없죠. 예수님이 그 용서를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단순하게 그 로마 군병들 예수를 죽이라고 했던 걸 유대인들만의 용서일까요? 그게 아니에요. 아담 이후에 모든 인간들, 저와 여러분을 포함한 모든 죄인들을 향한 용서의 말씀이에요. 자, 두 번째 하신 말씀이 누가복음 23장 43절입니다. 예수님이 지금 고통스럽게 죽어가는데 양 옆에 강도가 같이 못 박아 죽게 됩니다. 그때 한편의 강도는 예수를 막 조롱을 해요. 죽어가면서도. 아, 네가 예수라며, 네가 정말 그리스도가 맞다면 너도 살고 한번 우리도 살려줘봐. 뭐 하는 거야? 죽어가면서 예수님 마지막까지 조롱을 해요. <clears throat> 근데 한편의 강도가 이렇게 고백을 해요. 너와 나는 마땅히 죽는 것이 마땅하다. 그런데 저 예수님, 6시간 동안 예수님을 옆에서 죽어가면서 봤는데 그 예수님의 말씀과 되어지는 징조들을 보니까 이는 정말 그리스도 맞지 않냐? 그리고 이제 강도가 이렇게 간청을 하죠. 주님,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기억해 주십시오. 그때 죽어가던 예수님이 너무 기쁘신 거예요. 그리고 그 강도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을 것이다. 여러분, 예수님이 오신 목적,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는 목적은 하나입니다. 영혼 구원입니다. <clears throat> 생명 구원이죠. 그게 예수님의 마음이고 소원이에요. 자, 세 번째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9장 26절입니다. 자, 마리아가 아무리 예수님이 그리스도시고 성경대로 십자가에 죽으셔서 구원하시는 것이 맞는데 마리아는 육신적으로는 여자고 어머니 아닙니까? 그러면 육신적으로 당신이 낳았던 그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처참하게 고통스럽게 죽는 모습을 지켜보는 거예요. 마음이 얼마나 갈갈이 찢어지겠습니까? 그때 예수님이 그 옆에 있던 제자 요한에게 이렇게 부탁을 해요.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다. 그리고 그 요한에게 네 어머니다 이렇게 말해요. <clears throat> 여러분, 예수님이요, 단순하게 나는 그리스도니까 그러고 있는 게 아니죠. 인간의 약함을 아시는 거예요. 마리아 여자 아닙니까? 육신적으로는 어머니인데요. 근데 인간의 아픔과 그 고통과 상처와 괴로움을 아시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은 여러분의 연약함도 아세요. 모자람도 아세요. 우리가 흔들릴 수밖에 없는 나약함도 아세요. 그러기에 우리가 여전히 구원받고도 흔들리고 불신앙하고 넘어져도 하나님은 변함없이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이유가 거기 있는 거죠. 자, 네 번째 말씀이 <clears throat> 마태복음 27장 46절입니다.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이 말은 어떤 뜻이냐면 나의 아버지 나의 아버지 왜 나를 버리시나이까? 무슨 얘기입니까? 자, 인간 아담 이후로 모든 인간은요, 하나님을 떠나서 하나님과 단절이 되어버린 거예요. 하나님 만날 길도 없고 구원받을 길이 없고 스스로 죄 문제 해결할 능력도 없고 사단의 손에서 빠져나올 힘이 없어요. 어떻게 할 겁니까? 완전히 버림받은 상태입니다. 그 모든 고통을 예수님이 다 짊어지신 거예요. 왜 나를 버리시나이까? 여러분, 그런 우리를 하나님이 다시 은혜로 부르셨고 하나님이 다시 은혜로 구원하셨고 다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신분을 주신 거예요. 그게 십자가의 은혜요, 십자가의 사랑입니다. 다섯 번째 말씀이 요한복음 19장 30절입니다. 내가 목마르다. 여러분, 단순하게 목마름이겠습니까? 육신적으로는요, 여러분, 사람이 몸에 피와 수분이 몸의 70%를 차지하잖아요. 그럼 이미 양손에 못이 바뀌었고 그리고 양발에 대못이 바뀌었어요. 근데 우리는 생각에는 이제 손바닥 그러잖아요. 손바닥이 아니고요, 손목입니다. 대동맥. 그럼 피가 솟구치는 거예요. 여러분, 피가 쏟아지고 물이 쏟아져 버리면 어떻게 돼요? 입이 바짝바짝 타들어가는 거예요. 그때 예수님만 내가 목마르다. 여러분, 단순히 육신적인 목도 마르시겠지만은 더 안타까운 거예요. 이들이 알지 못하는, 정말 죄인들이 자기들이 죄인인 걸 알지 못하는 그 안타까움에 절규를 또 하셔요. 그리고 여섯 번째 말씀이 요한복음 19장 30절입니다. 다 이루었다. 뭘 다 이루셨어요? 하나님이 구원하기로 약속한 그 구원의 약속을 십자가에서 다 이루셨어요. 인간이 해결할 수 없는 원죄 문제를 다 끝내셨어요. 하나님 만날 수 없는 그 저주의 고통을 하나님 만나는 구원의 길을 다 여셨어요. 우리의 운명, 우리의 저주, 우리의 고통을 십자가에서 다 끝내셨어요. 그걸 다 이루었다라고 말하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 말씀이 누가복음 23장 46절입니다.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여러분, 생명의 주권은 하나님께 있는 거예요. 그 일곱 마디를 예수님이 하시고 6시간 만에 이제 운명을 하십니다. 그리고는 로마 군병이 <clears throat> 그 다리를 꺾는 것이 사형 순서인데, 마지막 순서인데 성경이 그걸 허락하지 않죠. 그러니까 성경대로 로마 군병이 예수님의 옆구리에 창을 꽂아버려요. 그리고 이렇게 성경은 기록이 돼 있어요. 물과 피가 다 쏟아지시니라. 그런데요, 그렇게 끝난 사건이 아니에요. 징조들이 계속 나타났어요. 성경 오늘 본문에 보면 이렇게 말하죠. 한번 찾아보세요. 51절입니다. 마태복음 27장 51절에 이에 50절에 보면 예수께서 다시 크게 소리 지르시고 영혼이 떠나가시니라. 51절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고. 여러분, 성소는 뭐라고요? 성소가 있고 지성소가 있어요. 그 지성소는요, 거기는 언약궤가 있어요. 근데 그 누구도 못 들어가요. 1년에 한 번 대제사장이 대속죄일에 들어가요. 거기에 누가 들어가도 다 죽어요. 왜냐하면 거룩한 장소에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해요. 그런데 예수님이 죽으실 때 휘장이요, 아래에서 찢어진 게 위에서부터 아래로 찢어진 거예요. 누가 찢은 겁니까? 하나님이 찢으신 거예요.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을 통해서 모든 사람이 하나님께 나올 수 있는 길을 하나님이 다 열어버리셨다는 거예요. 그게 구원의 길이에요. 그리고 땅이 진동하며 바위가 터집니다. <clears throat> 그게 뭐죠? 땅이 막 뒤 흔들리는 거예요. 사람이 서 있지 못할 만큼. 뭐 땅이 갈라지고 지진이 아닌데 그냥 진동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얼마나 두렵겠습니까? 거기다 막 바위가 터집니다. 더 두렵겠죠? 근데 놀라운 기적들이 나타납니다. 52절을 보세요. 무덤문이 열리며 자던 성도의 몸이 많이 일어나대. 자, 핍박받아 죽은 성도들. 예수 믿다가 막 잡혀서 고문당하고 사자밥이 되고 화형식을 당해서 죽었던 성도들이 묻혔던 무덤 문들이에요. 그게 다 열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리고 잠자던 성도들. 여기 성경에 보면 죽었던 성도라고 안 했어요? 자던 성도들이에요. 성도들의 죽음은 죽는 게 아니에요. 자요. 왜 그럴까요? 예수님이 부활 때 잠자던 성도들이 다 일어나고 영원한 몸으로 부활하는 거예요. 그리고 53절 보세요.
예수의 부활 후에 그들이 무덤에서 나와서 거룩한 성에 들어가 많은 사람에게 보이니라. 그러니 사람들이 얼마나 놀라겠습니까? 그걸 보던 예수님을 못 박아 죽이던 백부장과 그 로마 군사들의 입에서요, 고백이 튀어나와요. 그게 54절입니다. 백부장과 및 함께 예수를 지키던 자들이 지진과 그 일어난 일들을 보고 심히 두려워하여 이르되 이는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뒤늦게 깨달았어요. 그렇게 예수를 조롱하고 유대인의 왕이하고 막 엎드려가지고 막 그냥 조롱하고 막 죽이던 이 사람들의 입에서요 하는 말입니다. 와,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셨구나. 여러분, 예수님을 욕하고 죽이던 로마 군사들의 입에서도 그 고백이 튀어나온 거죠. 여러분, 우리가 한번 단순하게 그냥 고난주일이고 부활절이니까 생각해보자가 아니에요. 매일이 고난주일이고 매 순간이 부활절이거든요. 왜 그럴까요? 예수님이 2000년 전에 끝났다면 부활절기만 지키면 돼요. 마치 뭐와 같으냐면 우리가 1년에 한번 생일 축하하는 것처럼, 결혼기념일 축하하는 것처럼 그렇게 행사로 끝날 일이 아니라니까요. 잊고 있다가 그 당일만 되면 축하하는 날이 아니고요. 그 예수님은 지금도 살아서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세요. 매일이 매 순간이 매 초가 부활절이에요. 여러분, 단순하게 우리가 그냥 생각하고 지나갈 것이 아닙니다. 나를 위해 오셔서 이렇게 고통스럽게 십자가에 죽으심은 하나입니다. 그렇게 하셔야만 여러분이 구원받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에게 진짜 십자가의 복음이, 이 부활의 복음이 단순하게 성경책에만 있는 내용이 아니라 여러분 영혼 속에 마음속에 삶에 그 응답 누리고 그 부활의 증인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의 죽으심이 바로 나를 사랑하신 것이고 나를 구원하신 것이고 내 모든 저주와 재앙과 원죄를 끝내신 은혜인 것을 믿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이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시기에 우리의 믿음이 살아있는 믿음 되게 하시고 정말 하나님께 산 제사 드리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하나님의 나라 위한 증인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